우리 현우 형님의 이번에 새로 어, 앨범을 내신 싱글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 찬양이었습니다. 오늘 어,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은혜와 또 말씀과 너무나도 동일하고, 사실 어떤 부분에서는 저희 교회의 그 핵심 가치, 또 저희 교회 이름, 또 저희 교회가 추구하는 중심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어, 너무 동일한 찬양이라서 들을 때마다 너무 좋고, 아마 현우 형님한테 제가 연락을 좀 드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이번 저희 교회 그걸 뭐라 그러죠? 저희 교회 주제곡으로 이렇게 선정해도 되겠냐고. 찬양이 너무 좋고 너무 은혜가 되고 또 형님을 너무 잘 아니까 아유 참 이번에 또 찬양으로 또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런 찬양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또 위로하시고 함께 하시는, 확증해 주시는 하나님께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오늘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높은 보좌를 뒤로 하시고 이 낮은 땅 가운데 오셨듯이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역사 가운데, 우리 이 시간 가운데, 공간 가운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독생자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 가운데 있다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히 우리가 어, 바라지 못하고 우리가 소망하지 못하는 그 위대하고 아름다운 나라를, 그 사랑의 나라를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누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저희들이 깨닫게 해주시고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서 오늘 하루를 정말 우리 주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정말 가장 위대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서 우리가 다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남자들의 날인가 봅니다. 어, 역시 가장들이 서는 교회 좋습니다. 이번에 그런 은혜를 주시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모습 그대로 다 세워져야 되지만 이번엔 특별히 우리 가장들이 세워졌으면 좋겠다. 여러분, 제가 우리 디자인팀의 그 간사님에게, 보영 간사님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브릭 그 벽돌로 해서 이미지를 해서 저희 새벽기도 이미지를 좀 만들어 달라. 보영 간사님이 너무 완벽하게, 보영 간사님은 할 때마다 완벽이에요. <laughs> 이렇게 딱 이미지를 해주셨는데 의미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새벽 기도마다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말씀들, 어, 오늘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조금 어, 방대한 이 주제를 오늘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나갈 거예요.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읽고 있는 내가 선 곳, 그 거룩한 땅, 어제 보여드린 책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은혜를 너무 많이 받고 있고, 또 아, 나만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었구나, 어, 그런 부분도 많이 있어서 그런 좀 구체적인 거를 나누면서 나아갈 텐데, 그런 하나하나의 내용들이 브릭이 되어서 우리 가정 안에, 특히 가정을 이끌어 나가고 계시는 가장들 안에, 또 어, 남자가 아니더라도 그 가정, 가장의 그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모든 분들이 이 하나하나의 말씀 위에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쌓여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의 성벽이 구축되어지는, 성전이 구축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 교회 중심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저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 그리고 특별히 이미와 아직이라는 어, 개념을, 하나님 나라의 개념 단어 안에 있는 그 개념을 나눠보도록 할 것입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우리가 밸런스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 나의 호흡이 멎이고 먼 어딘가에 있는, 하늘 어딘가에 있는 어, 그런 어떠한 나라의 공간적인 개념에서 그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도 우리 삶에 already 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배워나갈 것입니다. 참 애매모호한 말이긴 해요. 딱 처음 들었을 때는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그래서 오늘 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나눠보도록 할 것이고요.
오늘 그 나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하루 가운데 확실하게 만져지고 또 확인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과 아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살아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많이 들어보셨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 교회에서 제일 자주 듣는 어, 찬양 가운데서도 제일 많이 듣, 듣게 되는 단어 중 하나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너무나도 이 기독교 안에 있어서 중요한 주제이고 핵심 가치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예수님은 무슨 어, 주제로 설교를 하시는 줄 아십니까? 네, 아, 눈치가 참 빠르세요. 하나님의 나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어떤 주제로 여러분 어, 마지막 그분의 그 설교를 하셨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마가복음 일 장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해, 말씀하십니다. 처음 시작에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어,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회개와 복음에 아주 긴밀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것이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 시작하실 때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승천하시기 전에 물론 성령님을 받으라는 약속을 주셨죠. 근데 같은 문맥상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삼 절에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그분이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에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리고 이제 성령을 약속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역의 처음과 끝이었어요, 여러분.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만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뿐만 아니라 제자들, 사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들 신약 전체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 사도행전에 이 사도들의 어떤 그런 선교 여정 가운데서 다 파생되어진 것이 신약 성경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사도행전, 신약의 중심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그 사도행전이요, 처음과 끝이 동일하게 하나님 나라로 시작해서 하나님 나라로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어마어마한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처음과 끝이 하나님 나라다. 내가 알파요 오메가니라. 내가 처음이요 시작이요 끝이고 나중이다. 그 처음과 끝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동일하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그렇죠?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제자들이 이제는 다양한 곳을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데, 특히 사도 바울은요, 베드로도 있고 빌립도 있고 수많은 제자들이 있지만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신약에 거의 수많은 책을 쓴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도 이제 자기의 제삼 선교 여행을 끝마치고 나서도요, 로마에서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보게 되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의 마지막 구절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아침에 성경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바라야 되는, 바라봐야 되는가? 항상 우리가 어디를 읽든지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우리는 이 성경을 이해하고 읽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것인가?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는 것인가? 누가 통치하는 나라인가? 나의 삶에 어떻게 세워지는 것인가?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나의, 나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의 핵심, 우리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 나라이다. 그렇다면 정말 그렇게 중요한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나는, 여러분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가 문제이겠죠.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참 많이 오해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장소적인 개념으로만 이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적인 개념이 절, 결코 빠지진 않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라고 나라를 이해할 때 장소 이전에 더 본질적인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거를 반드시 알고 신앙생활해야 돼요. 저는 죽어서만 가는 그 어떠한 곳에 있는 하늘나라인 줄 알았어요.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나의 삶 속에 임하지 않는, 내가 죽어야지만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나라, 내가 가야만 했던 나라, 내가 도달해야 되는 나라, 어떠한 장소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천국이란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열심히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이 땅에서 복 많이 받고 죽은 다음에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내가 마침내 도달해야 되는 그 나라가 천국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 나라. 진짜 다시 돌아오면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모든 걸 다 버리고서라도 내가 진짜 어, 오직 순종만 했겠다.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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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 순종, 순종. 진짜 목숨 걸고 신앙을 생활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게 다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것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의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내가 그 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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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나의 신앙의 모습이 거기 가기 위해서이면 그냥 죽어서만 가는 그 하늘, 하나님 나라, 거기 가기 위한 어떠한 도구인 것이라면, 마치 어떠한 하늘나라를 가기 위한 천국 티켓팅과 같은 것으로 내 삶을 가지고 있어야만 되는 것이라면, 그렇게 내가 순종을 다루고 있다면, 내 삶의 순종을 채우고 있다면 어찌 보면 너무나도 위험한 자리에 우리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게 어떠한 것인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안에는요, 제, 제가 저를 봤을 때 그렇게 죽으면 죽으리라 했지만 내 내면에 뭐가 없었냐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없더라고요. 예수님과 그 하루하루 안에서 한 시간 한 시간 일 분 일 초 그 안에서 있잖아요. 예수님과의 사귐이 전혀 없더라고요. 예수님과의 교제가 없는 거예요. 그저 천국 가기 위해 순종해야 됩니다 하는 그런 외형적인 사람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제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함으로 사랑으로 시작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내 안에 그냥 종교적인 행위만 가득 차며 그런 어떤 외형적인 신앙적 모습에 젖어 있었던 제 스스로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게 왜 그렇다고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저에게 있어서 큰 쇼킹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있어서 큰 터닝 포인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교회 이름이 킹덤 무브먼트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무브먼트.
내 죽어서만 가는 그 하늘나라가 아니라 오늘 하루라는 시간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친밀하고 가깝고 아주 고귀한 사랑하는 그 사귐 속에서 내 삶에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어떤 왕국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제 신앙이 완전히 달라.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죽으면 죽으리라 했잖아요. 그거, 그것이 더 고귀한 가치로 저한테 자리 잡아요. 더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쉽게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더 말씀 사랑하게 되는데, 더 하나님 가까이 가게 되는데 이전과는 다른 모습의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나라 개념이 내 안에 탑재됐을 때 그것이 다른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이 아침에 오늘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삶을 살아가야, 오늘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야 나의 숨이 다하는 날, 여러분, 우리가 고대하고 고대하는 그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님과 어떠한 관계도 없이 나의 삶은 그냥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여전히 내 원하는 대로 살아가다가 나중에 이제 죽고 나서 천국에 가는 그런 어떤 분리된 어떤 삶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이 나의 미래의 천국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행위적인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 나라가 지금 나에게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미래에 하나님 나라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란 이 의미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유일하게 이 사복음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라는 단어가 진짜 많이 나와요. 물론 신약 성경에도 많이 나오지만 이 사복음서 가운데 마태만 유일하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천국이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그, 그 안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내일 설명을 할 것입니다. 이 천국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너무나도 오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부분은 내일 다루겠습니다. 마태만 하나님의 나라라고 쓰지 않고 천국이라는 단어로 대체를 합니다. 아마 이유는 아실 거예요, 이미. 근데 마가, 누가, 요한은 천국이라는 단어 대신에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씁니다. 사실은 이 두 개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의미적으로 본질적으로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지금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그 수신자가 누구이냐에 따라서 그 단어가 바뀐 것이고, 지금 우리들에게 천국이라는 단어로 온 것은 번역되는 과정 속에서 어떤 단어로 먼저 번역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이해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번역된 것일 뿐이는데 결국에는 똑같은 의미라는 것을 어, 내일 말씀드릴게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헬라인들에게 나라라는 의미를 말했을 때, 나라라는 단어를 설명했을 때 그들이 나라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어떤 의미를 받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나라라고 했을 때 어떤 영토적인 것을 생각하잖아요. 어떤 어, 장소적인 개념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는요, 어, 나라라는 단어를 말을 했을 때 왕권이라는 의미로 이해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통치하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주권이라는 의미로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 나라라는 단어가 그들에게는 그런 의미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곧 온다 라고 말했을 때 그 하나님의 나라라는 단어가 들렸을 때 그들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이거를 다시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물론 그 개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의미예요. 이런 하나님의 왕권의 개념, 하나님이 통치하신다의 개념으로 당연히 이해하는 그 신약의 수신자들을 우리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말은 무엇일까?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라는 말은 무엇일까? 해석이 쉬워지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관계 속으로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그 백성된, 사랑으로 연합된 그 백성됨의 관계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떤 장소가 아니라. 그 당시 로마의 식민지에서 그 가이사 그, 그 속박에서 그를 신으로 섬기고 왕으로 섬기는 그런 것에서 이제는 벗어나 그들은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아, 이제 하나님이 다시 왕이 되셔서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왕이 되셔서 우리나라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채우실 그곳이 임한다라고 이해했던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는 말은 뭡니까? 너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너의 삶에 왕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이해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이미라는 개념, already 임한 하나님의 개념과 아직 임하지 않은, 앞으로 계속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을 우리는 비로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신 목적은 정말 클리어합니다, 여러분. 뭐냐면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면서 진심으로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게 되면 그 순간 우리 삶에서 어떤 것이 이루어지는 거냐면, 내가 주인 되었던 나의 삶에서 내려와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한번 나의 삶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님이 이제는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을 통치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내 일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일하는 그곳이 그냥 진짜 돈벌이, 돈벌이만 하러 가는 곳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내 사리 사욕만 채우기 위해서 그 일터 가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저께 사진 나눈 것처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내 삶에 거한다면, 임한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의미라는 거예요. 내가 일터에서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되는 거예요. 그곳이 가장 고귀한 예배 처소가 되는 것이고, 그곳이, 그곳에서 여러분 단순히 전도사들만, 목회자들만 무슨 말씀 읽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고귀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도 거룩한 어, 천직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이 정말 예수님의 통치가 임한다면, 공부하는 그 학교가, 그렇죠? 내가 지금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땅 가운데 임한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라는 것. 나의 왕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 되며 그분의 그 아름답고 완벽하고 완전한 통치를 내 삶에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는 완전하지 못하다라는 말이 생각, 그런 어떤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해야 되는 것이, 내가 세워나가야 되는 것이 더 온전하다라고, 내가 더 하나님보다 위에 있다라는, 어찌 보면 욥과 같은 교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지 못할 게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깨닫게 해주셨어요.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여전히 내가 어느 부분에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내 삶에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곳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을 수가 없어요. 마치 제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죽기까지 순종하려고 했던 것처럼 내가 더 셌던 거예요. 하나님의 의보다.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온전히 오늘 이 땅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나의 호흡 가운데, 나의 생각 가운데, 나의 마음 가운데, 나의 가정 가운데, 나의 일터 가운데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 온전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사랑하고 모셔드리는 삶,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로마서가 말하잖아요, 팔 장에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맺어진, 그 생명으로 맺어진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already. 그리고 성경은 여전히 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는 자들만이 마침내 영광 가운데 다시 나타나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한다라는 것을, 그때 비로소 우리들의 구원이 완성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다양한 표현을 합니다. 신학자들은 D-Day, V-Day 하면서 D-Day는 지금, V-Day는 아직 not yet. 한국말로는 지금, 이미, but not yet, 아직. 그 두 가지가 우리 삶 가운데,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 가운데 딱 서 있어야 돼요. 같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순간 우리 신앙은 집에 기둥이 없어지듯이 신앙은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저는 그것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 두 가지의 가치가 너무나도 소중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소망하며 나가는 것이 그렇게 소중한 것처럼, 우리의 삶의 끝이 어딘지를 분명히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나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처럼, 동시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오늘이 너무나도 고귀한 거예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외형적이며 몸이 건조하며 예수님과 아무 관계없이 친밀한 교제 없이 살아가는 생활에서 우리가 이제는 벗어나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통치를 사모하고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 속으로 오늘 난 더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복음 전함을 통해서 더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더 말씀을 사랑하고 더 순종하는 것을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기도 안 할 수 없어요. 말씀 안 볼 수 없어요. 그 은혜 안에서 헤엄치지 않을 수 없어요. 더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더 예배하는 삶, 세상과 구별된 예배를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이 거룩한 땅이 되어 거룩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는 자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곧 완성될 우리의 구원의 날에 두려움 없이 영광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주님과 함께 입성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